밴애들. 쉔, 쉔을 하지 말라고 보니까. 왜 후픽하고 쉔을 하냐고. 안 그래도 쉔에 대한 기억이 별로 안 좋은데 최근에도 또 십삼 데스 쉔 만나가지고. 쉔 요네는 왜 그런지 모르겠네. 그 챔피언 자체가 막 아꼈나? 아, 이제 이럴 줄 알았어. 씨. 백 퍼센트지 백 퍼센트야. 아니, 그런 것 좀 하지마. 죽밥인 거 티나잖아. 차라리 허공에 날리라고. 근데 이거 bottom 올 것 같냐 왜? 자크가 안 보인다. <laughs> 이제 슬슬 땡기자. 하지마, 나 땡길 거야, 땡길 거야. 백 퍼센트 온다니까. 아이고. 오. 오. 미안해, 미안해. 아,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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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아. 아, 저게 안 죽어? 저거 죽어줘. 난 못 참지. 왜 가, 이거를. 밀어주는데. 나 충, 충격적인 거 봤어. <laughs> 쉔 씨에스 십육 게임. 아, 저거 근데 너무 수, 큰 손해인데, 쉔. 어, 어, 아, 제 챔피언 자체가 왜 이렇게 비호감이지? 어, 쟤 때문에 아, 미쳐버릴 것 같아. 쟤 왜 저러는 거야? 잡으면 가시였는데. 왠지 올 것 같더라, 근데. 우씨. 야, 나 스킬이 없다. 다시 덤벼. 싸워, 싸워. 해봐. 덤벼, 덤벼봐. 해봐.
오, 난 물러서지 않아. 니네가 어쩔 건데 뭘 할 수 있는데. 미드가 잘하는구나. 그렇다면 인정이지. 난 근데 저 top을 못 보겠다. 누구냐? 저 top하고 듀오. 범인이 있을 거 아니야. 아무리 골드라도 저렇게 차이가 나진 않아. 아니, 챔피언이 이타적인 건 좋은데 왜 남한테도 이타적이냐고. <laughs> 왜 남한테 선심을 베푸는 거야? 아, What the fuck? 아, 진짜. 아, 쉔 진짜 비호감이네. 아, 오픽 쉔을 할 거면 똥이라도 싸지 말던가. <laughs> 아니, 씨에스 백 개 차이 너무한 거 아님? 본 적 없는 수치야 저거. 와, 팀은 레전드 히지라 하고 있네. 와, 쟤는 와, 이게 전적 봐라. 에바요 에바요. 카서스 나오면 무조건 다찌 하는데 이제 그 목록에 쉔도 추가해야겠어. 아, 쉔 나왔을 때 다찌 할걸. 아, 근데 브랜드 뺏겼다. 어, 이걸 저격해? 너 왜 감전이냐 넌 또? 너도 저격이야? 난 왜 항상 우리 서포트하고 싸워야 되는 거냐? 저마 냅다 박아버리네. 쿨하다 야. 아, 아, 아 잘못했다. 넌 뭐냐? <laughs> 넌 뭐냐? 아, 왜? 오지마. 저 쓰레쉬 데리고 어차피 라인전 이길 것 같진 않으니까잉? 천천히 합시다. 이렇게 초반부터 자신의 미천을 보이는 건 좀 아프지.
예. 예.
겁나 잘만. 어, 문도 top에 있다. 그냥 밀어도 되겠다. 풀 바로 빠졌구연. 어떻게 할 건데? 네가 뭐 때려야 하지.
아, 아, 어, 어, 뭐야? 오잉? <laughs> 오잉? <laughs> 오잉? <laughs> 아니, 뭐야? 뭘 했다고 써렌인데? <laughs> 그럴 거면 애초에 게임을 들어오지 마시라고요. 쟤는 왜 던지냐? 맛있다. 미친놈 아니냐 저건 또? 쟤 일부러 던진다니까? 아니 뭐 근데 정글, 정글 탱커 하면서 한 번 죽은 걸로 저렇게 멘탈이 나갈 수가 있는 거냐? 아, 아파. 어, 어. 야, 걔는 정, 서폿이잖아. 이길 수 있잖아. 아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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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, 엄, 엄이네? <laughs> 엄이었네? 아, 조금만 멘탈 잡고 하면 되는데 이걸 이, 이 사단을 만드네. 아.
Nope.
아, 좋다. 와, 포탑 다 부셔졌어. 거기서 왜 그걸 물고 있냐? 어차피 안 되는데 네 그랩을 믿고 깝치는 거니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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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어디가?
아, 끝났네. 아쉽다. 이거 왜 졌지? 진이 W로 집 다 끊었어. 아, 그기가 너무 판도를 꺾었다. 아, 아, 왜 진짜 던지지? 안 던지면 이기는 거 아닌가?